같이 하신다고요? 그러면 이거 만약에 왁굳님도 삼 등 하시면은 축하하러 가, 어? 점점 내려간다고? 내가 플러그 세워서 그런가? 왁굳님 죄송합니다. 일단은 딱 오늘 콘텐츠는 우왁굳님 콘텐츠잖아.
여기서 잠깐 우왁굳님 콘텐츠란 해파리로 통해 콘텐츠를 알게 된 큐랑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콘텐츠에 참여하게 되는데,
연습 많이 하시더니 연습 한번 해보셨냐고? 아니, 나 지금 방금 켰죠. 맞아, 오늘 일 차야. 게다가 어제 막 신조했죠. 어제 막 신조하고 그 다음에 오늘 막 시작한 거야. 아, 이렇게 하는 건가? 아, 저 미끄러운 거구나. 아, 설마 이거 나무인가? 나무 잡아야 하나? 아하, 이렇게 하는구나. 왜? 에? 이게 보통 다, 다 한 거 아니야? 어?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저거? 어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어떻게 하지 저거? 아! 근데 이거 언제 시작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바로 시작하는 건가? 아, 그래? 아, 그럼 도망해야 돼? 아, 지금이야?
어, 응원.
아, 지금이야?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근데 보자마자 바로 스타트야? 어라? 왁굳님! <laughs> 왁굳님! 왁굳님! <laughs> 아! 어떻게 했더라, 나는 진짜? 어! 아! 아! 천천히! 천천히! 아저씨! 아저씨! 천천히! 괜찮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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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아! 왁굳님! 저 갑니다! 저 여기까지 왔잖아! 어머나, 너 어려운데 이거는? 오! 오! 내 친아야! 행복해! 나 큰일 났죠? 손에 땀이 나. <laughs> 어? 어떻게 하지? 여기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? 어떻게 하지? 떨어지라고? 아, 그래? 아! 여기 어디지? 아, 여긴가? 와! 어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위험한데요? 여기 위험한데요? 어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저씨, 아저씨! 팔이 왜 짧아? 쭉, 쭉, 쭉! 아! 아!
천천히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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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, 나오나! 아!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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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! 나 잡을, 잡을 뻔했다고! 아, 셰프 왜 없죠, 근데? 왜 없죠? 이거, 이게 만드는 분이 누구야? 얼굴 좀 봐야겠죠? <laughs> 얼굴 딱 한번 보고, 야, 당신이 개발자라고? 이거 왜 만든 거야? 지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냥 재미있으라고. 뭐? 재미있으라고? 술 취하게 말해라. 아니, 그건 그, 그, 아!
리버스
잠깐만, 미안한데 아저씨 그 얼굴 좀 보면 안 돼? 뒤돌아보면 안 되나? 얼굴 좀 보고 싶은데 나 좀 화나가지고. <laughs> 근데 나는 궁금한 게 보통 사람들이 언제 욕해? 이거 하면서 언제 욕하는지 좀 궁금해져. 이거 근데 그럴 리가 없지만 만약에 무슨 상품 받을 수 있다 하면 나는 우왁굳님이랑 합방? 그건 아니고 와타포츠 합방? 그것도 아니야. 그냥 어... 모르겠죠. 오케이! 어! 어, 잠깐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어머머, 아저씨, 미안해, 미안해. 반도 너무, 너무 많이 줬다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다리가 왜 자꾸 움직여, 근데? <laughs> 아, 잠깐 너무 웃긴다. 아! 실수로 떨어졌다! 실수로! 아! <laughs> 같이 하신다고요? 아, 마지막 계단? 오, 오, 야, 대박. 그러면 이거 만약에 왁굳님도 삼 등 하시면은 축하하러 가, 아, 떨어졌다. <laughs> 어, 어? 점점 내려간다고? 왁굳님, 죄송합니다. 괜히 말했네요. 내가 플러그 세워서 그런가? 어라? 근데 좀 문제가 생긴 게 열두 시 땡 한다 그러면 배그 연습 좀 해야 된대. 아, 나 연습 좀 힘든데. 어? 삼 등이라고? 와, 대박이다. 역시 왁굳님은 좋은 게임 스트리머라서 그런가? 똥게임을 잘하는. <laughs> 아, 설마 이게 똥게임이야? 어쩐지 재미없는 것 같다, 진짜. 에? 다 끝난 거 아니었죠? 어?
첫 번째 구간 못 넘어가시는 분들을 위한 특급 강의하겠습니다. 제가 이 슈퍼점프를 일단 절대 하면 안 되는 거, 이렇게 몸 흔드는 거. 몸을 흔들면 어떻게 되냐? 오히려 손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가요. 봐봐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?
그러니까 우리가 손을 오른쪽으로 뻗어야 되잖아.
<laughs>
근데 이게 인간의 본능이라는 게 이걸 계속한다고 될까봐. 근데 이렇게 하긴 하지만 이걸로 저기 못 넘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 반동은 좀 특별한 경우에 근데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반동하지 마시고 이 게임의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이렇게 가고 싶은 대로 팔을 쭉 뻗잖아?
아, 그래요?
그러면은 이렇게만 해도 엄청 많이 가요.
아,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생각보다. 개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.
아, 진짜?
그래서 그래서 밑으로 찍고 위로 확 이렇게.
아, 그래? 아하.
어.
어? 방금 그건가?
어, 근데
방금 그거야? 아, 나 일단은 한번 연습해보고.
어, 그랬을.
제발, 제발. 이거, 이거, 샤! 이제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다섯 시, 일곱 시, 두 시 뻥. 이렇게, 이렇게 넣고, 뻥! 원래 하던 것처럼? 이거? 아니, 뭐야? 갑자기 화난다? <laughs> 아니, 뭐야? 왁굳님! 어떻게 된 거예요? 아니, 진짜 뭐야? 아니, 내가 한 거 뭐야, 진짜? 어짜! 잘했다, 잘했다! 아저씨, 아저씨, 잘한다, 잘한다! 어짜! 그러니까 우리 하나야. 우리 한 몸이라니까? 와! 아저씨, 사랑합니다! 사랑합니다! <laughs> 사랑합니다! 너무 사랑해요! 어, 여기 아니다. 여기 말고. 어떻게 하지? 왼쪽인가, 오른쪽인가? 어, 그러니까 말이야. 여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는데. 이번엔 왼쪽? 어! 행복해! 나 행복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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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떨어지는 거 아니지? 떨어지는 거 아니지? 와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근데 어떻게 하지? 아래로? 아, 설마 아래로? 아, 그래? 아, 이렇게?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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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벌써 오십오 분 됐다. 아, 수고 많았다. 일단은 오늘 너무 똥개인데 그래도 끝까지 지켜봐줘서 너무 수고 많았고, 음, 수고 많았고, 끝, 끝, 끝.